안녕하세요. 요거는 산이준에서요. 산양삼 구매했습니다. 앞에는 산양삼을 제가 구매해서 식구들 먹으라고 구매를 했었는데요. 사실 저는 생으로 먹는 걸 엄청 싫어해요. 그러다 보니까 저는 접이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접으로 구매를 했는데요. 이렇게 안전하게 박스에 이렇게 들어왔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설명서라든가 이런 게 자세하게 들어져 있어요. 저도 이거 산양삼 제가 먹은 지가 한 몇 년은 됐는데 먹고 나서는 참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또 먹고 있는데, 저는 명현반 현상이 일어났을 때 일주일 동안 잠만 잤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번에 또 접으로 먹어볼까 싶어서 이렇게 접을 구매했는데요. 여기도 사장님이 이렇게 과일을 넣어주셨고요. 알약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요거 먹고 또 올여름 또 무사히 잘 넘기겠습니다. 사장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